아니야. 너는 나, 나는 너.
아, 될까?
아, 해봐. 다시 시작. Yes.
되는데 될까래.
넌 나고 난 너야, 난 너고 넌 나야. 마음이 같다면 둘은 서로가 될 거야. 넌 나고 난 너야. 그게 너무 좋아. 오그라든다는 말은 누가 만든 걸까? 에이, 에이, girl, 뺨 한 대만 때려줘. 며칠 사이 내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전혀 침번호 지우고 힙합만 듣던 Ayo, 난 어쿠스틱해졌어. Tell me what you want from me. 가장 예쁜 나의 실컷 사랑해봐야 돼. 이 사연 속에 나는 ready. 걔랑은 얼씬 못하게 내가 잘할게. 왜냐면 come on. 넌 나고 난 너야, 난 너고 넌 나야. 맘이 같다면 둘은 서로가 될 거야. 넌 나고 난 너야. 그게 너무 좋아. 오그라든다는 말은 누가 만든 걸까? Wish. 에이, 밤새 쪽쪽거리다가 누추한 모습으로 함께 아침을 맞아. 새삼스럽게 넌 심각하게 예뻐. 그 입 당장 가져와. 넌 나고 난 너야, 난 너고 넌 나야. 마음이 같다면 I'm just drunk right now. 넌 나고 난 너야, 난 너고 넌 나야. I am you. You are me. So acoustic, baby. 아, 살짝 그런 약간 외국 느낌이 약간 있었어. 약간 있었던 것 같아.
아, 외국 느낌.
아.
취했어.